옛날에는 신분에 따라서 곰방대의 길이가 달랐다고 하는데 자세히 좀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십팔 세기에 들어오면 흡연 관습은 보편화되고 담배 재배로 이익을 남기는 농가도 많아졌습니다. 손님이 와도 차나 술 대신에 담배를 내어 놓는 연다, 연주의 관습이 생길 정도가 되자 생활문화로서의 흡연 문화가 차츰 자리를 잡아갔죠. 원래 신분사회에서의 문화란 게 하나부터 열까지 신분차별을 드러내게 만들어진 것인데 양반들이 보편화하는 흡연 습관을 그냥 보고 둘 리 없었고 규율을 만들기 시작했는데요. 어른 앞에서는 피우지 마라, 평민이나 천민이 양반 앞에서 피우지 마라, 여자는 남자 앞에서 피우지 마라 같은 것이 그것입니다. 담뱃대의 길이에도 제한을 두어 양반은 긴 장죽을, 상민은 곰방대를 쓰게 했습니다. 장죽은 길이가 거의 일 미터에 달하는 것도 있었는데 이것은 자신을 과시하는 또 하나의 수단이었을 것입니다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